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HK이노엔입니다. HK이노엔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HK이노엔 수급 보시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연, 연장 삼 일 동안 개인 쪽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음봉이 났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건 아니죠. 그리고 이날 이제 법인 쪽에서 강하게 팔면서 이제 밑으로 밀렸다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매도 신호가 떴기 때문에 매도 신호가 떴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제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밀렸을 때 일봉상으로 보면은 요게 이제 조그만한 N자형이에요. 요, 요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이렇게 밀릴 수 있다. 사만 육천삼백 원. 요 전저점 이탈하는 구간이잖아요. 이제 크게 밀리면 이쪽에서 큰 N자형으로. 그러니까 얘는 요게 이제 조그만 N자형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큰 N자형은 이쪽에서 밀리는 N자형이 됩니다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일봉상으로 일단 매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전저점을 일단 이탈했어요. 십일월 이십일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는 얼추 N자형으로 한번 빠지고 rebounding이 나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, 여기서 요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요렇게 빠진 상태 rebounding이 나와서 못 넘어간 거기 때문에 못 넘어간 거기 때문에 최소한 얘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이제 저항을 먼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요 구간이 지금 이탈된 전저점하고 모여있는 구간이에요. 오만 삼천칠백 원 라인. 그 다음에 요 구간, 그러니까 중간에 요 구간을 잡고 싶은데 그냥 크게 크게 잡겠습니다. 그 다음에 최소한 요 구간은 넘어가서 안착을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오만 삼천칠백 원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만 삼천칠백 원, 그 다음에 오만 육천오백 원이 또 이제 저항대가 돼요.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저항은 있는데 그냥 큰 저항만 잡아드리는 겁니다. 육만 이백 원 요렇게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으로 한 번 더 빠진다면 오늘 이제 얼추 오 분 봉상에 N자형 빠지고 이제 rebounding이 나온 상태거든요. rebounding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오만 육천오백 원을 일단 넘어가면 매수 관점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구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오만 육천오백 원 요 구간, 그리고 단기 앞으로 저항은 요 구간이 있다라는 거. 그러니까 이평선이 지금 꼬여져 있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눌리고 가야 돼요. 뭐 특별한 뉴스가 없는 이상 이렇게 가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이평선이 꺾여져 있으니까 눌렸다 다시 이십일선 지지하는 거 보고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두 번째 돌파 양봉에서 매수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되겠죠. 얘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만 육천오백 원을 넘어가더라도 앞에 전고점이 있고 이쪽에서 이제 횡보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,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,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이렇게 크게 먹는 건 아닌데 추세선 하단이나 육만 원 정도까지 일단 먹으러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으로 빠지게 된다면 얼추 이제 N자형을 줬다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조그만 N자형으로 계속 계산을 해 나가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요렇게 빠졌고 rebounding을 줬고 요렇게 빠지는 N자형 정도. 그러니까 사만 팔천칠백 원. 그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조금 금액은 좀 커요. 이렇게 빠졌고 여기서 요렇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N자형 목표치는 요렇게 두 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사만 팔천칠백 원하고 사만 사천팔백 원대까지, 구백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만 삼천칠백 원을 빨리 안착을 해야 됩니다. 요, 그러면 여기서도 오만 삼천칠백 원을 안착을 해도 이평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. 육십일 선이. 그러니까 옆으로 조금 이렇게 기어야 되겠죠. 뉴스가 없으면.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은 매매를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